시장에서 돈을 소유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 선익시스템, 오늘 유리기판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굉장히 큰 급등과 함께 최근 평균 거래대금을 상회하는 큰 거래량, 이 시장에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는 증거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그럼 이 유리기판이 앞으로 이 AI 반도체 패키징 산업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길래 이렇게 종목들이 가파르게 급등을 하고 있고, 유리기판 관련주가 선익시스템이 시작일 뿐이라면 어떤 종목들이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시청하시고 유리기판 관련주 관심 종목으로 두셨다가 원하는 자리가 나오면 매매를 한번 진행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유리기판 관련주들 왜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냐? 우선 CES 2024에서 삼성전기가 원래 2026년에 유리기판을 상용화한다고 먼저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약 두 달 뒤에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와 함께 연합해서 개발을 하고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에 나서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본격적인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최근에 CXL부터 뉴로모픽까지 새로운 테마들을 대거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AI 반도체라는 미래 먹거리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는 뜻이고, 이렇게 새로운 모멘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건 삼성전자가 SK 하이닉스와의 경쟁에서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가겠다는 의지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유리기판 절대로 무시를 하면 안 되는 게, 유리기판 또한 AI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산업에서는 이제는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인텔 같은 경우에는 작년 9월부터 유리기판에 1조 원을 투자해서 2030년부터 양산에 나선다고 기사가 하나 올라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2023년 9월 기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유리기판 관련주들을 알아가기에 앞서서 유리기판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유리기판은 말 그대로 가운데 들어가는 유리 재질로 된 기판입니다. 기존에는 유리기판이 아니라 플라스틱 기판이 가운데에 대체가 되어 있었고요. 플라스틱 기판 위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HBM 메모리부터 굉장히 많은 칩들이 올라가는데, 이 칩들을 쌓아가는 이유는 인공지능이 고도화되는 과정에서 보다 빠른 연산을 필요로 하고 보다 높은 용량 메모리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칩을 쌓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럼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우선 첫 번째로 열이 많이 납니다. 플라스틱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다시피 열받으면 휘어요. 근데 이 유리는 열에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유리기판이 후공정 패키징 산업에서는 필수적으로 개발이 되어야 한다는 이유기도 하고, 또 추가적인 장점은 우수한 신호 전달력이 있습니다. 우수한 신호 전달력은 0.1초라도 빠른 연산에 도움이 될 수밖에 없고, 그만큼 인공지능이 고도화되는 과정에서 또다시 필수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던 열에 강한 내구성, 위로 칩을 쌓아가는 구조로 움직이는데 칩을 더 이상 쌓지 못한다면 기술이 거기서 나아갈 수 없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만큼 유리기판은 기술을 추가적으로 개발하기에 앞서서 칩을 쌓아갈 수 있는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력 효율 개선. 제가 항상 AI 반도체 쪽에서는 전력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결국에는 어떤 형태로든 이렇게 기술이 고도화되는 과정에서 전기는 많이 끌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용량을 많이 써도 전력 소모량은 늘어나고 연산 속도를 빠르게 해도 전력 소모량은 늘어납니다. 근데 전력 생산량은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이 전력 효율을 개선해야 결국에는 AI 반도체가 또 다른 영역으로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유리기판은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패키징 산업, 나아가서 후공정 산업에서는 게임 체인저로 불릴 수밖에 없다는 특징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면 유리기판 관련 모멘텀 굉장히 좋은 모멘텀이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시장에 유리기판 관련주가 굉장히 많이 놓여져 있는데 가장 먼저 선행성 순환매가 나온 종목들은 유리기판 관련 장비주들이고 삼성그룹사의 연합을 시작으로 인텔부터 SKC 그리고 일본의 이비덴까지 유리기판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드는 과정에서 장비주들은 실질적인 낙수 효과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건 기대감으로 연결이 되면서 주가 상승에 직접적으로 기여를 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고, 그러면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장비주는 필옵틱스, 그 다음 HB테크놀로지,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선익시스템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시가총액이 비교적 높고 기존의 HBM 관련 주도주로 반도체 업종을 이끌었던 주성엔지니어링과 이오테크닉스까지도 유리기판 관련주로 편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화면 잠깐 일시정지 해놓고 여러분들 캡처하셔서 실질적인 낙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까지 참고를 하시고 메모를 해두시고요. 메모를 하셨다면 차트를 보겠습니다. 우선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추세 전환이 일어나면서 직전에 고점을 밀어냈고 굉장히 가파른 거래량과 함께 현재 대장주 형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HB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 반도체 업종에서 소외되었던 종목이지만 현재 유리기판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약 14%가량 급등이 나왔고요. 하지만 이 종목은 오랜 시간 시장에서 횡보해왔던 만큼 위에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유통 물량도 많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만 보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필옵틱스, 주성엔지니어링, 이오테크닉스까지 있고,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윗꼬리 동향이 달려 있지만 이 종목은 단기 과열에 걸릴 수 있는 불확실성이 해소되었고, 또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낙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노광 장비부터 레이저 드릴링 장비까지 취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HBM 주도주로 부각이 되었던, 추후에는 유리기판 관련 테마까지 부각이 될 수 있는 주성엔지니어링, 그리고 이오테크닉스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다 사시라는 게 아니라 미리 관심 종목을 넣어놓고 이 종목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보시고 그 이후에 원하는 자리가 나왔다면 그때 매매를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실제로 저희 무릉도원 또한 오늘 유리기판 관련주 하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저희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알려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추가적인 브리핑, 그리고 현재 빠르게 순환매가 형성되고 있는 반도체 업종과 관련된 인사이트까지 8시 50분부터 생방송으로 알려드리고 있고, 나아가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까지 단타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저희 라이브 방송 참여하실 분들은 미리 구독, 알람 설정 눌러두시고 8시 50분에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같은 시간에 만날게요.